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.
오도 따를게요.
화이팅!
어,
자리 괜찮? 이 정도면?
2시. 정석 가실래요?
어!
7발 가라, 7발.
어,
그래.
형님, 벙커 하나 박으세요? 안전하게.
정석 가고 벙커를 박으라고?
네. 벙커부터. 아니면은 벙커 먼저 박고, 벙커 좀 피 남겨두고 그냥 취소하셔도 돼요.
오케이. 아, 상황 보고 박을 수 있는 상황에 박을게.
네. 근데 그거 상대도 7발 뜨면 무조건 박아야, 그거 바로 안 지으면 벙커 안 지어져요.
근데 하루가 일단 커버가 될 수도 있으면, 되면, 일단은 정석 간다, 일단.
네, 네네. 네.
오케이.
3개 4로 갈게요, 일단.
아, 그 스팀한테 저프테 개 털렸는데, 씨. 이번에 복수할 기회를 줘라.
마리는 괜찮아.
뽕벌이 뭔지 보여줄게, 씨.
3시야 토스다. 3시 토스. 9시는 없고. 나 정찰 맨 늦게 올 거지? 6시 zerg? 6시도 7발?
나 그냥 6시 마크 뜰게.
3시 뛰어, 그냥.
3시 뛰라고?
네 성큰 하나 받고.
그래, 셋이 찔러라.
네.
적어도 자리가 어떨라나?
11시다, 11시, 11시. 아, 7시 terran, 7시도 정석? 괜찮아.
오케이.
그러면은, 벙커 안 박아도 될 것 같은데요?
오케이.
3시 뛴다.
응, 그냥 3시? 왜냐면 내가 정찰을 왼쪽에서 돌았고,
아씨.
님이 많이 소모되면 조심해.
네.
몹으로 나갔지 또. 3시 포토 안에 어떻게든 깨봐, 한번. 포토 없네?
4개 땄어, 우선.
나이스.
오케이.
다 죽으면 안 돼, 근데.
네, 다 죽었어요.
<laughs> 아씨.
<laughs>
나 사팩이야.
네.
잘 버텨줘.
링 계속 나와봐.
응,
어, 뭐야, zealot 하나 안 찍혔네. 6 가자.
응.
수덥, 수덥, 뒤에 펼쳐.
하나
나이스. 뒤에 먹죠? 토스 나오는 거.
내 짤 칠게.
네. 어, 야, ling 어디 갔냐, 니거 다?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요?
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.
너무 많아.
빼자. 다 먹히겠다. 이러면 안 되는데.
조졌다.
각방 해봐.
이건 4킬.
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저 드라 나오거든요? ling 많이 소모하면 안 돼. 이제.
이제 다시 링 찍을게. 나 sunken 4개까지 박았어.
나 한 번, 센터 한번 나가자. 들어 잡아, 이거. 아, 옵저버.
네. 못 잡나? 못 잡았다.
이쪽 오버 올리고 있음.
이,
싸도 될 것 같은데? 다 barrack에 가려졌어, 미네랄.
잡았다.
<coughs> 센터 한번 먹을까?
아, 잠시만요. 대시 쪽으로 압박하죠?
링 엄청 많음.
오케이.
나와.
병력 좀 잘 먹었다, 그래도. 밀리나? 아, 밀린다. 빼야 될 듯?
밀리는지 뻘쳐져서? 아, 밀리구나.
많이 막았어.
예.
토스 형님 많이 먹었. 토스 좀 먹었다.
오버, 내 앞으로 좀 줘봐.
어. 나 뮤탈 가야 되겠는데? 벌처 이거 의미가 없겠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물량해. 내가 먹고 있어, 지금.
네.
마인도 박았어.
오버 밑으로 내릴게.
어.
나 그냥 그, 하나 콜로니 하나 지을게. 근데,
니 입구 앞에 저거 없냐?
뭐, 오버?
어, 어.
벌써 다 먹음.
보내,
어, 씨발. 조졌다. 아, 잠깐만, 내가 오버 뽑을게. 아, 옵저버.
아, 녹인 거 같은데, 마인?
응, 많이 먹었어.
어.
3시 박았어. 아, 8시 가도 돼. 6시 가도 돼.
네. 6시에 저거 하나만 줘봐.
어. 6시 보냈어. 오버 따도 돼? 오버? 여기, 이쪽 오버.
오케이.
가, 6시. 안 되나?
아, 6시에 많이 많아요. 한번 통하죠?
여기 한번 또 오버 따도 돼?
오케이. 6시 봐봐.
아, 괜찮은데, 우리가?
3시만 봐봐, 하루야.
어.
6시 혼자 밀게요.
음.
나 계속 링만 찍는 중. 3시 옵저버 나옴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네 본진에 다 저거 하나만 놔봐. 오버.
어, 스포 있어가지고 괜찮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크에 안 당. 3시 좀 싸울게.
어.
아씨, 다 녹았다, 내 걸린. 씨.
6시는 죽었어요?
오버 나 뒤로 뺄게, 이쪽.
아, 포만 안 해도 돼. 저거 나와갖고.
잡힐 것 같아. 뮤타 갈까?
가도 돼.
오케이. 이제 좀 드성함.
부상 필요 없어.
아, 드성이란다. 그, 좀 드론 좀 잼.
뭐 overlord만 잡아줘.
11시, terran 나온다, terran 나온다. 원탱 제거하겠음. 아이씨.
3시만 봐주세요. 저 7시 혼자 밀게요.
멜레 안 당했네, 저거. 상관없긴 하지.
7시 뭐 간다. 5시.
아, 탈이다. 나 dragoon 좀 몇 개 와줄 수 있나?
드라곤? 오케이.
어, 탈한테 당하고 있어.
근데 드라곤이 없어.
어, 탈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난 셋이 밀게.
네.
그래? 야, 그냥, 네 알아서 해.
이겼어.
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
물량은 장사 없지.